어, 이게 단순하게 이제 경북도청을 왔다 갔다 하는 사람으로서 드리는 질문이 아니고 어, 정치부에 한 이십여 년 출입하면서 정치부 기자로서의 하나 드리는 질문이라고 이해해 주시면 고맙겠습니다. 지사님을 처음 뵀을 때가 십오, 육 년 전 같습니다. 그 당시 지사님의 어떤 열정이라든가 의정, 국정에 대한 철학을 지금도 기억을 합니다. 그리고, 어, 도지사로서 도전하셨던 초선, 재선 당시에도 그 행정 철학을 저희 기억합니다. 그 행정 철학이 바로 지금 앞에 보이는 저 슬로건일 수도 있겠다는 생각을 하는데, 올해 많은 일들을 하셨고 또 내년에 도정을 밝히셨는데 사실 올 한 해만큼 이 행정 철학이 잘 안 보였다. 아, 이런 그런 중간적 점검 차원에서 드리는 말씀인데요. 어, 비근한 예로 박정희 동상 이런 부분들이 그런 어떤 철학이 뭐 묻어 있을까 하는 그런 고민도 좀 해봤습니다. 특히나 아, 대구시와 경북도가 나란히 박정희 동상 하나를 가지고 누가 더 높이 쌓느냐, 더 높이 건립하느냐 이런 대결하는 구도도 마치 너무, 너무 비약적이긴 하지만, 그리고 외부에서 지금 올 한 해만큼, 음, 지사님에 대한 개인적 그, 뭐 도청 내부 또는 그 윗동네에서 어, 그 열정, 열정적으로 하셨던 것과는 달리 외부에서는 많은 이야기들이 있었습니다. 그런 것을 봤을 때 올 한 해 지사님의 행정 철학을 한번 돌이켜 어, 봐서 점검을 한번 하고 싶다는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. 이에 대해서 좀, 좀 말씀을 좀 해주셨으면 기사에 도움이 되겠습니다.
행정이란 그 도민을 어떻게 하면 전부 다 삶의 질을 높이느냐, 행정의 주체입니다. 행정. 그런데 제가 농사 짓는 방법을 완전히 바꾸자. 농업대전환. 이래가 농민 소득을 두 배, 생산은 세 배, 잘하면 생산 다섯 배 할 수 있습니다. 그러면 대한민국 자급자족 됩니다. 우리나라 자급자족률이 사십사 퍼센트입니다. 모든 걸 다 합쳐가. 곡물은 이십 퍼센트 왔다 갔다 합니다. 곡물은. 그런데 제가 하는 방법을 하면 전쟁이 나도 우리 자체적으로 먹고 살 수 있습니다. 수입 하나도 안 해도. 이것보다 더 큰 게 있겠습니까? 얼마나 행정에 대단한 일을 했습니까? 그것뿐만 아니고 앞에도 쭉 나열했지만 뭐 공장을 유치하고 뭐 하고 뭐, 어? 이 작은 경상북도 전국을 땅덩이는 제일 크지만 위에서 볼 때는 저 변방이라 가지고 요새는 굉장히 어려워합니다. 그런데 작년에 십사조 투자 유치를 했고 올해는 십일조 칠천억을 했습니다.
그 전해는 사 년 내에 합쳐도 십 조를 못합니다. 사 년 내에 합쳐도. 경주 에이펙은 삼국 통일을 위해 가장 큰 겁니다. 그 솔직히 이야기해서 도민들이 적극 다 나섰지만 도지사가 나서지 않았다면 힘든 거 아니냐. 전기, 왜 기차는 서울서 대구 가고 부산 가면 가격이 다른데 전기는 울진에서 출발하는 게 서울까지 가도 가격이 똑같나? 아, 월성에서 출발했는 전기가 왜 가격이 똑같나 이게? 가격이 달라야 될 거 아니냐. 그 법안을 제안해가 법이 됐습니다. 우리 지역에는 외국인들을 왜 잘 알지도 모르는 사람이 비자를 주니 많이 하느냐 이야. 도지사 비자 줘야 될 거 아니야. 그러니까 그건 도저히 안 된다. 너가 추천한 사람이 줄게. 광역 비자 만들었습니다. 행정이 바꾼 게 한두 가지 아닙니다. 잘 안 보인다고 하는 건 맨날 정치만 보니까 잘 안 보이는 거예요. 내가 뭐 대통령 선거 출마하면 엄청 보였을 거예요. 전부 전국에 막 떠들고 다니고. 박정희 동상은 서로 세우려고 경쟁하는 게 당연합니다. 왜? 오천 년 동안 밥도 못 먹고 살던 민족 밥 잘 먹게 살자 했는데 왜 그래 폄하하느냐 이게. 그런데 여기 세운 동상은 뭐 높이 이런 건 내가 정한 게 아닙니다. 저는 땅만 제공했습니다. 백 퍼센트 국민 성금을 했습니다. 도에 혹시나 이야기 있을까 해서 우리 공무원 돈 십 원도 안 냈습니다. 그래서 국민 성금으로 저런 훌륭한 동상을 만든 겁니다. 대구하고 경쟁한 거 하나도 없습니다. 대구는 대구대로 했고 우리는 따로 했는데, 사실은 저기 대구에 세우려고 했던 분들이 대구시장이 대구시 돈으로 하겠다니까 사람은 모아놨고 갈 데 없어서 저한테 왔더라고요. 그래서 내가 두 말도 안 하고 이 앞에 갖다 세워라. 얼마나 좋은 거냐. 전라남도 도청 가봐라. 내가 전라남도 도청 가니까 김대중 동상이 전라남도 도청 앞에 공원에 딱 있습니다. 가서 참배하자 이거 가서 참배하고. 그런데 왜 우리는 그걸 못하느냐. 김대중 동상은 세워도 욕 안 하고 박정희 동상 세우면 욕하느냐. 약간 욕하는 투가 들어있는 것 같은데 보니까. 우리가 생각을 바꿔야 됩니다. 미국의 워싱턴 그분은 초대 대통령은 온데 동상이 있을 뿐더러 도시도 워싱턴 도시도 만들고 워싱턴 대학도 만들고 온데 다 있습니다. 그렇다고 그분이 장점만 있고 단점 없느냐? 공과가 다 있습니다, 인간은. 그래서 우리도, 저는 지금도 이야기합니다. 우리나라 역대 대통령들 다 존경받도록 만드는 걸 우리 후세들한테 넘겨줘야 된다. 왜? 북한을 보면 알 거 아니냐. 북한하고, 북한이 우리보다 잘 살았습니다. 칠십삼 년도까지. 우리는 지금 사만 불인데 자들은 이천 불도 안 됩니다. 왜 그렇습니까? 국민은 똑같은 국민입니다.
지도자들입니다. 지도자들. 그래서 그거는 우리가 인정해야 됩니다. 저는 뭐 민주당 출신이든 어디 출신이든 역대 대통령들 우리가 새로운 방향으로 보는 그런 눈을 바꿔야 된다. 너무 평범합니다. 너무. 대한민국 생기고 지금 팔십 년이 다 돼가는데 아직도 화폐는 조선시대 때 사람들로 돼가 있습니다. 우리 화폐에. 그게 말이 됩니까? 오천 년 역사에 지금 가장 잘 사는 나라를 만들었습니다. 오천 년 역사에 이렇게 잘 살고 이렇게 힘 있는 시대가 없었습니다. 왜 우리가 스스로 폄하합니까? 대답이 됐습니까?